아무래도 마스크를 벗었다 꼈다 이렇게 어떠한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바르더라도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지속력 있는 블러쉬, 펄이 아무리 밀착이 잘 된다고 하더라도 이 방법대로 하면 입술의 컬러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뷰티 크리에이터 화니입니다. 안녕. <laughs> 여러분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외출하기가 정말 무섭고 꺼려지잖아요. 심지어는 이것과 더불어서 황사, 미세먼지 이것들을 피할 수 없는 그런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답답한 요 마스크를 안 낄래 안 낄 수 없겠더라고요. 마스크를 낄 때는 위생상 메이크업을 안 하는 게 가장 좋지만 우리가 진짜 중요한 날들에는 메이크업을 꼭 해야만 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화장이 최대한 덜 묻는 마스크 메이크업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Let's go! 더샘 더마플램 필링 토너 패드. 패드로 전체적인 피부결을 정돈을 해줄게요. 오늘은 메이크업 단계에서 스킨케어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부결을 먼저 정돈해줘서 다음 스킨케어가 더 잘 먹도록 길을 닦아줄게요. 헤이네이처 어성초 스킨 모이스처라이저. 평소에 잘 쓰는 적당히 촉촉하지만 화장이 밀리지 않는 그런 토너를 레이어드 해줄게요. 저는 오늘 이 제품을 가지고 2번에서 3번 정도 레이어드 해서 발라줄 겁니다. 오늘은 아무래도 마스크에 최대한 안 묻는 메이크업이라서 베이스는 매트하게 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킨케어를 여러 번 레이어드해서 속보습까지 채워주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찹찹찹찹 하면서 스킨케어를 흡수를 시켜줄게요. 미샤 타임 레볼루션 개똥쑥 진정 크림. 이 제품도 역시나 한 2번 정도 얇게 레이어드해서 발라줄게요. 아무래도 마스크를 벗었다 꼈다 이렇게 하게 된다면 피부에 자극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린 스킨케어는 싹 다 진정 제품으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얘도 찹찹찹찹 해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아리따움 올데이 워터 프라이머. 이 제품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물처럼 주르륵 흘러내리는 제형의 프라이머예요. 이 제품을 얼굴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피부 표현 매트하게 한다고 해놓고 수분 프라이머를 바르는 이유는 뭐죠, 화니님? 그 이유는 바로 매트한 피부 표현을 어차피 마스크를 끼려면 해야만 되니까 그 전에 이런 수분 프라이머를 발라가지고 속당김을 사전에 차단시켜버리는 거예요. <laughs> 에뛰드하우스 더블 래스팅 파운데이션 엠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선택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튼튼하게 피부 속까지 이렇게 잡아주는 스킨케어와 프라이머까지 발라줬기 때문에 어떠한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바르더라도 여러분들이 속당김은 전보다 훨씬 덜할 거예요. 진짜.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적당히 도포를 해줍니다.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익스트림 세팅 픽서. 이 픽서를 오늘 사용할 퍼프에 묻혀줄게요. 이렇게 하면 퍼프가 머금고 있는 픽서가 블렌딩할 때 적당히 뱉어내지면서 정말 끈끈하고 완전 튼튼한 그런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파운데이션을 오늘 얇게 한 겹만 먼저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매트한 파운데이션은 전체적으로 도포하고 블렌딩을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부분적으로 도포해서 이 도포한 파운데이션이 픽스되기 전에 블렌딩을 시켜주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아니면 매트 파운데이션 제형 특성상 파데가 피부에서 얼룩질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얼룩지셨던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한 겹이 완성이 됐고 픽서를 뿌려서 세팅을 시켜줄게요. 그리고 얇게 파운데이션을 한 겹 더 얹어보겠습니다. 파운데이션이 피부에 딱 들러붙기 위해서는 많은 양을 한 번에 컨트롤하는 것보다는 저처럼 이렇게 얇게 얇게 여러 번 레이어드해서 발라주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부분적으로 조금 더 가렸으면 좋겠다 싶은 그런 잡티들은 남은 파운데이션으로 가려주겠습니다. 커버력이 좋은 매트한 파운데이션이라서 굳이 컨실러를 따로 사용해서 더 두꺼운 피부 표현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픽서로 마무리. 페리페라 잉크더 젤라또 1호 사과가 잘 익었또. 마스크는 껴야 되는데 블러셔가 꼭 하고 싶은 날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지속력 있는 블러셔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매트한 파운데이션이랑 지속력 좋은 틴트를 1:1 비율 정도로 섞어서 볼에 얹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지속력 높은 크림 블러셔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laughs> 틴트를 가지고 바로 얼굴에다 블러셔를 해줘도 좋지만 얼룩이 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안전빵으로 이렇게 섞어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되게 은은한 블러셔가 완성이 됐죠? <laughs> W랩 W 스노우 컨투어 팁 스틱 2호 쉐딩. 이 제품으로 오늘 얼굴 전체의 윤곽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쉐딩은 파우더 타입의 쉐딩보다는 이런 크림 타입의 겉돌지 않는 제형을 선택해주세요. <laughs> 파우더 타입은 가루라서 쉐딩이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마스크에 묻기도 쉽기 때문에 이런 제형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이니스프리 포어블러 파우더. 파우더도 스킨케어랑 베이스랑 똑같이 브러쉬를 가지고 얇게 여러 번 얹어줄게요. 파우더를 한 번에 와장창 올려버리면 파우더가 뭉칠 수가 있기 때문에 얇게 여러 번 얹어주는 게 중요해요. 특히 마스크 라인 쪽에는 조금 더 탄탄하게 신경 써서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클리오 킬브로우 오토하드 브로우 펜슬 2호 라이트 브라운. 눈썹은 마스크에 직접적으로 닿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평소에 그냥 잘 쓰는 지속력이 무난한 그런 브로우 제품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나, 둘, 셋, 뿅! <laughs> 눈썹은 대충 이렇게 그려줬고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클리오 킬브로우 컬러브로우 레커 6호 블론디 브라운. 눈썹 색을 맞춰줄게요. 제 머리색이 이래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리따움 모노아이즈 M20 마이 옴브레. 이 제품을 가지고 오늘 눈의 전체적인 음영을 줘보도록 할게요. 마스크를 낄 때는 전체적으로 펄이 있는 제품들보다는 이런 매트한 음영 섀도우가 좋거든요. 펄이 아무리 밀착이 잘 된다고 하더라도 마스크에 들러붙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펄 제품들보다는 저는 매트 라인의 음영 섀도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적당한 음영이 들어갔죠. 립은 아까 블러셔로 사용을 했던 립을 발라줄게요. 마스크 메이크업 할 때 틴트는 저같이 이런 지속력 좋은 틴트나 실패 없는 그런 물 타입의 제형의 틴트를 사용을 해주세요. 틴트를 바르기 전에 입술에 묻은 파운데이션을 깔끔하게 걷어내줍니다. 그리고 틴트를 이렇게 발라주고 이런 키친타올이나 티슈로 음빠음빠 한 번 더 얹어줄게요. 그리고 또 다시 티슈로 이 방법대로 하면 입술의 컬러는 올라가고 묻지 않는 립을 여러분들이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메이크업은 끝났고 저 머리 세팅하고 옷도 입고 좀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이렇게 옷이랑 머리까지 하고 왔는데요. 오늘 살짝 마스크를 낄 거라서 앞머리까지 완전 안 까고 두면은 답답해 보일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살짝 까봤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오늘 메이크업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다들 아프지 말고 건강합시다. 빠샤. 코로나 바이러스는 손을 꼼꼼하게 씻어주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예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스크도 자주 바꿔주기 아시겠죠? <laughs> 네이처리퍼블릭 핸드앤네이처 sanitizer 겔 페퍼민트. 그리고 저는 오늘 요거를 들고 다니면서 손 씻고 나서 소독을 해주고, 그리고 아무튼 그럴 겁니다. 이렇게 작지만 들고 다닐 수 있는 손 소독제를 들고 다니는 것도 아주 좋은 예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아무튼 오늘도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 내어서 저희 영상 보러 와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리고 제 인스타그램도 많이 팔로우 해주세요. <laughs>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빠르게 만나요. 안녕!